안녕하세요. 오늘은 HTTPS 어, 서비스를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치티티피에스는 HTTP over 에스에스엘의 약자입니다. 그럼 이제 지난번까지 저희가 웹서비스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어, 구축을 해보았습니다. 어, 기본 웹서비스를 구축해봤고, 두 번째 사용자를 위한 웹서비스, 세 번째 가상 호스팅 서비스를 구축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에스에스엘이 적용된 웹서비스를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웹서비스 에스에스엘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어, 에이치티티피를 호출할 때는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을 해서 호출을 하게 됩니다. 어, 에이치티티피에스는 HTTP over SSL 약자고요. 어, HTTP 페이지들을 결국 에스에스엘로 암호화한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사삼 포트와 에이치티티피에스라는 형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에스에스엘은 무엇일까요? 에스에스엘은 Secure Socket Layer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터넷상에서 정보를 암호화해서 송신, 송수신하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에이치티티피나 에프티피 등을 쓸 때 데이터들을 암호화해서 송수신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데이터를 도청하거나 변조하거나 위장하는 것을 못하게 되어 있, 어, 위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되는 암호화는 대칭키 또는 비대칭키를 사용을 해서 암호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에이치티티피에스를 구축하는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파치에서는 openssl 패키지를 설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인증서 관련해서 어, 키를 생성을 하고 씨에스알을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인증서를 발급하고 그 발급된 인증서를 설치하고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이제 활성화해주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virtual host로서 이제 configuration 파일을 편집을 해주고요. 어, 그리고 HTTP daemon을 재시작하고 그 방화벽을 오픈해 주시면 HTTP 서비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penssl 패키지는 dnf 마이너스 y install openssl 해서 패키지 설치하시고요. 개인키와 씨에스알이라고 하는 인증서 서명 요청을 생성을 합니다. 그때 openssl 이미 설치된 openssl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아래와 같은 명령어 형식으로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팀 투 닷 컴 닷 키를 생성을 하고요. 그리고 팀 투 닷 컴 닷 씨에스알을 요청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대화용으로 몇 가지 질문에 대한 것을 답을 요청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해당하는 도, 어, 질문에 대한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country name과 그 다음에 예, province name, 어디에 거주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제 지역, locality, 예, 저는 서울 적었고요. 그리고 조직 이름, 그리고 음, 그 여기 이제 회사 이름, 그리고 조직 이름을 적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common name이라는 것입니다. Common name을 적어줄 때는 최상위 수준의 도메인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email address 등을 적어서 이제 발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아파치에서는 저희는 인증기관을 사용하지 않고 자체 서명 인증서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penSSL을 사용해서 어, 자체 서명 인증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래와 같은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자체 서명 인증서를 만들고요. 그래서 팀 투 닷 컴 닷 씨알티라는 자체 서명 인증서가 생성됩니다. 그럼 이제 이 인증서를 웹사이트에 설, 설치하면 되는데요. 어, 이때 생, 어, 설치할 때는 그 인증서를 관리하는 디렉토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곳에 카피를 해주시고요. 먼저 생성한 개인키, 예, 개인키를 카피를 해주시고, 이제 인증서 서명 요청한 거 CSR, 그리고 인증서 CRT, 요 세 가지를 카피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인증서에 대해서는 어, 몇 가지 이제 어, 소유자와 이제 permission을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인증서 cert 어, 디렉토리와 private 디렉토리에 대해서 어, root가 소유를 하게 하고, 그리고 이 육공공이라는 permission을 변경을 해서 어, 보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에이치티티피에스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먼저 이제 mod underbar 에스에스엘이 설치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이것이 설치가 되어야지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제대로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은 HTTPD 어, 마이너스 대문자 M 음, grep 에스에스엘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이제 SSL underbar module이라는 것들이 이렇게 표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지 않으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므로 어, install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install을 하신 다음에 이제 재시작을 HTTP daemon을 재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virtual configuration을 이제 편, virtual host가 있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configuration을 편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 conf 점 d 밑에 있는 어, 어, 내용을 conf, conf 점 d에 있는 configuration 파일을 편집을 하고요. 저는 virtual 점 conf라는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해둔 게 있어서 거기에 이제 내용을 이제 virtual host를 추가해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어, SSL 인증서가 설치된 서버의 아이피와 그리고 사사삼 포트를 적어주고요. 그리고 서버의 이제 이름, 호출되는 도메인, 그리고 이제 SSL 엔진이 켜져 있다. engine on, SSL certificate 파일, 키 파일, 그다음에 체인 파일 등에 대한 내용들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document root를 적어주고 이제 virtual host를 이제 종료를 해주시면 이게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호출할 수 있는 단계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HTTP daemon을 재실, 재실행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방화벽을 오픈해 줍니다. 그래서 HTTPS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방화벽을 오픈해 주고요. 그럼 이제 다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에 대한 준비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잘 작동이 되는지 서비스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크롬에서 확인을 해봤고요. HTTPS 그다음에 따따따 점 팀투 닷컴을 호출해 보았습니다. 이때 이제 크롬에서는 저는 자체 서명 인증서를 어, 수행을 했기 때문에 이 주의 요함이 좀 뜨긴 했지만 인증서가 잘 설치된 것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도 한번 인증서를 설치하는 거 한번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